안녕하세요. 손으로 푸는 통계입니다. 우리는 n자유도 카이제곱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의 평균이 n이라는 것을 유도한 상태입니다. 오늘은 n자유도 카이제곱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의 분산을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확률 변수의 분산은 확률 변수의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과 같습니다. 우리는 평균을 이미 구한 상태니까 이 두 번째 항이 마이너스 n제곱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요. 우리는 이 앞에 있는 첫 번째 항만 구하면 됩니다. 어떤 확률 변수의 제곱의 평균은 이렇게 정의됩니다. 영부터 무한대까지 x제곱 fx dx 이렇게 정의되고요. 적분 구간이 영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카이제곱 분포이기 때문입니다. 네, 이제 여기 있는 fx 자리에다가 n자유도 카이제곱 분포의 함수를 넣어주겠습니다. 영부터 무한대까지 x제곱 곱하기 이의 이분의 n제곱 곱하기 감마 이분의 n분의 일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곱하기 x의 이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적분과 상관없는 이 항을 a라고 치환을 해주고요. 밖으로 꺼내겠습니다. 그러면 a 곱하기 영부터 무한대고요. 네, 그리고 여기 있는 항을 먼저 써주겠습니다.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을 먼저 써주고요. 여기는 x제곱과 x의 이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을 계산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x의 이분의 n제곱 플러스 일이 됩니다. 네, 이제 여기 있는 적분식에다가 부분 적분을 적용을 해줄 건데요. 얘를 u'이라고 놓고요. 얘를 v라고 놓겠습니다. 그리고 부분 적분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u'을 먼저 적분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이고요. v는 그대로 적어줍니다. 영부터 무한대까지고요. 그러면 u 곱하기 v가 됩니다. 이번에는 v를 미분해 줄 거고요. 영부터 무한대까지 u는 그대로 써줍니다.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곱하기 v를 미분해주면 이분의 n 플러스 일 곱하기 x의 이분의 n dx가 됩니다. 여기 있는 요 항은 x에 무한대를 넣을 때도 영이고 영을 넣을 때도 영이니까 사라집니다. 그래서 계산해주면 a 곱하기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가 곱해져서 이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분의 n 플러스 일을 밖으로 꺼내줍니다. 그리고 곱하기 영부터 무한대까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곱하기 x의 이분의 n제곱 dx가 됩니다. 이번에는 여기 있는 a를 치환하기 전으로 되돌려서 적분 항 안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이분의 n 플러스 일 곱하기 영부터 무한대까지 a는 이의 이분의 n제곱 곱하기 감마 이분의 n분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을 써주고요. 여기는 x의 이분의 n제곱을 x 곱하기 x의 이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x는 앞에다 써주고요. 여기 있는 x의 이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 뒤에다가 써줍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요 항은 이엑스가 됩니다. 얘를 보시면 얘는 n자유도 카이제곱 분포의 분포함수 에프엑스입니다. 네, 그래서 x 곱하기 에프엑스를 전체 구간에 대해 적분한 것이 되니까 이 값은 평균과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평균이 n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써주면 이 곱하기 이분의 n 플러스 일 곱하기 n이 되고요. 우리가 구하던 것은 x제곱의 평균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먼저 계산을 하면 n 플러스 이 곱하기 n이고요. 다시 계산을 해주면 n제곱 플러스 이엔입니다. 우리가 구하던 분산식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분산은 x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n제곱이었죠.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n제곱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n제곱이니까 이엔이 됩니다. 그래서 카이제곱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의 분산이 이엔이라는 것을 구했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어떤 확률 변수가 n자유도 카이제곱 분포를 따를 때 이 확률 변수의 평균은 n이고요. 이 확률 변수의 분산은 이엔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